네. 이번에는 팝업창을 만들어 볼게요. 아까 전단지 만들 때는 파일에 New를 클릭해서 300으로 했잖아요. Resolution을. 실제 인쇄물처럼 해보려고. 아, 이거 안 했네. RGB CMYK 모드로 해야지 그 인쇄물하고 거의 비슷해지는데 RGB 했었네요. 네, 다음은 CMYK 모드로 해주시면 돼요. 인쇄물 만들 때는. 이번에는 팝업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팝업창은 인쇄물보다 더 쉽죠. 조그마니까. 그리고 컴퓨터 홈페이지에 쓰는 거라서 아까처럼 그렇게 크게 해상도를 줄 필요 없어요. 파일에 New를 클릭해서 사이즈는 몇일까요? 몇을 만들었지? 300에 450 정도로 만들었네요. 300에 450 정도. 그리고 resolution은 72. 네, 나머지는 그냥 냅두면 돼요. RGB 컬러의 8비트. OK를 누른 다음에 팝업창, 이 팝업창 사이즈는 정해진 게 아니에요. 여기 보면 팝업창이 떴죠? 네. 이 사이즈는 정해진 게 아니에요. 이 화면 내에서 그냥 어느 부분에 어느 정도 사이즈 좀 위치하면 좋겠다라고 그냥 생각하는 거를 하는 건데, 너무 크지 않게, 한 이만큼 가리지 않게 딱 필요한 내용만 보여지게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. 그 팝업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 팝업 완성품을 보면은 여기 배경이 깔렸어요. 요걸 패턴이라 불러요. 패턴. 패턴을 직접 만들어서 적용을 시킨 거예요. 배경에다가. 패턴이라는 거는 뭔지 아시나요? 네. 패턴은 구찌 가방. 요런 게 패턴이에요. 요런 게. 여기 지금 똑같은 규칙으로 계속 반복되게 뿌려져 있죠? 지그재그로. 요런 걸 패턴이라 그래요. 여기도 요런 모양이 계속 쭉 만들어졌죠. 이렇게. 요런 걸 패턴이라 불러요.
그러니까 요거 이 규칙, 반복되는 규칙 하나만 있으면은 패턴은 쫙 뿌려질 수가 있는 거예요. 똑같은 규칙으로. 요거는 잘 보이시나요? 여기는 진한 삼각형, 여기는 하얀 삼각형, 여기는 진한 삼각형, 하얀 삼각형, 이런 규칙으로 패턴을 만들어서 등록을 했거든요. 패턴을 만드는 건 좀 이따 해보고 일단 등록부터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 패턴이 있어요. 패턴 1-14번 폴더에 제가 만들어 놓은 패턴이 있어요. 자주 쓰는 패턴만 모아놨거든요. 이 패턴 파일을 포토샵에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, 이 패턴을 적용시킬 때 그 브러쉬 적용시켰던 것처럼 더블 클릭하니까 안 되나? 잠깐만요. 적용이 됐어요. 이 1-14번 폴더에 요거 얘를 더블 클릭하면 적용이 돼. 브러쉬처럼 간단하죠? 마우스 끌어다 놔도 될 거예요 아마. <clears throat> 해보진 않았지만. 그런 다음에 이 화면에다가 패턴을 적용시킬게요. 패턴 적용시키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. 세 가지.
저 커스텀 패턴이 안 올려지는데.
커스텀 패턴? 어디 있어요? 커스텀 패턴이?
그 패턴 아까 선택하는 창에서.
Edit의 필?
네.
요거 패턴으로 먼저 선택하고 커스텀 패턴 나왔어요?
네, 나왔어요.
이게 패턴을 적용시키는 방법이 세 가지 있는데, 하나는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. 페인트 통이 있어요. 여기 페인트 통. 페인트 통은 이 앞에 있는 전경색을 클릭으로 칠하는 기능인데, 만약에 페인트 통의 단점이 만약에 요런 그림이 있어요. 단점이 아니라 그 특징이, 페인트통을 이용해서 요 레이어에다가 칠하고 싶은데 여기다 클릭을 하게 되면은 검은색과 흰색 경계선이 있기 때문에 흰색에만 칠해져요. 검은색이 칠하면 검은색만 칠해지고. 근데 이 전경색 말고 요 상단에 보면은 전경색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를 패턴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. 이거 눌러보시면은 패턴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러면은 옆에 패턴 종류를 선택한 다음에 원하는 패턴 선택한 다음에 클릭하면 그 패턴이 칠해져요. 이렇게 페인트 도구를 이용해서 칠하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는 메뉴바에 채우다라는 기능이 있어요. Fill. 메뉴바에 Edit에 Fill이라는 게 있는데 얘를 이용해도 패턴을 적용시킬 수 있어요. 패턴, 그리고 패턴 종류 선택하고 OK 하면 그 레이어에 싹 칠해져요. Edit에 Fill에 이 패턴을 칠하면은 이렇게 싹 칠해져요. 검은색과 흰색 관계없이 이 레이어 자체에 가득 채워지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레이어 스타일을 이용하는 거예요. 레이어 스타일을 이용하면 장점이 있어요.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고, 네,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일단 잠겨있는 이 레이어의 자물쇠를 풀어야 돼요. 더블 클릭해서 자물쇠를 풀고, 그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인 이 FX를 클릭하면은 패턴 오버레이가 있어요. 밑에 두 번째 패턴 오버레이, 얘를 클릭하게 되면은 패턴 적용된 거를 바로 볼 수도 있고, 네, 사이즈 있죠, 사이즈도 줄일 수 있고, 사이즈 늘릴 수도 있고, 늘리면 좀 뭉개지긴 하겠죠. 그리고 투명도도 조절할 수 있어요. 이렇게. 레이어 스타일은 레이어에 있는 그림은 손상을 안 시켜요. 그냥 그 레이어 자체에 스타일만 입히는 거예요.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이렇게 적용한 다음에 필요 없을 때는 눈을 꺼도 되고, 아니면 지워도 되고, 이펙트나 이 패턴 오버레이 이런 거를 마우스로 잡고 끌어다가 휴지통에 집어넣으면 지워져요. 복사도 할 수 있고요. 레이어 스타일은 장점이 많아요. 패턴은 요 패턴을 이용해서 여기 쓰려고 했죠? 요 패턴. 이게 아닌가? 아, 요거구나. 요 패턴을 쓰려고 했었네요. 이렇게 쓰려고 했어요. 오케이. 네. 패턴은 쓰기가 처음에는 좀 쉽지는 않아요. 근데 나중에 이제 쓰게 되면은 좀 더 쉽게 디자인을 더 퀄리티 높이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데, 패턴을 사용하실 때는 연하게, 레이어 스타일을 할 때는 항상 연하게 하시면 좋아요. 연하게. 진하게 하는 거는 이제 포토샵을 처음 이제 배우신 분들은 진하게 하는데, 디자인을 많이 하다 보면은 연하게 하는 거를 더 선호하게 되실 거예요. 그렇습니다. 이렇게 패턴을 적용하는 거고요. 잠깐 쉬었다가 패턴 만드는 것까지 해볼게요. 만들고 실제로 팝업을 한번 만들어 보죠.